공기질 모니터링 시스템. 우리가 스마트폰 앱이나 뉴스를 통해서 손쉽게 확인하는 미세먼지와 공기질의 수치는 얼마나 정확할까요? 공기질은 지형과 대기 상태에 따라 시시각각 달라지지만 현재 우리가 보는 공기질 정보는 우리가 실제 숨쉬는 공기의 질을 충분히 보여주지 못합니다. 공기질을 측정하는 장소는 우리가 실제 숨쉬며 생활하는 공간과 동떨어진 경우가 대부분이고, 측정소들도 대도시에 편중되어 있어 실제 공기질에 민감한 사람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지 못합니다. 아림의 공기질 모니터링 시스템은 우리가 지금 여기서 들이마시고 있는 공기 속의 미세먼지, 라돈, 포름알데히드 등의 유해물질 정보를 실시간으로 손쉽게 보여줍니다. 실내외에 설치된 아림의 측정기가 수집한 유해물질 정보는 아림의 클라우드 서버로 실시간으로 전송되고, 이 정보는 빅데이터 분석을 거쳐 스마트폰, PC 등으로 공유됩니다. 또한 아림의 시스템은 최근 큰 위험 요소로 떠오른 방사능 물질인 라돈을 동시에 측정할 수 있는 유일한 기기입니다. 아림은 당신이 지금 들이마시고 있는 공기의 모든 것을 보여줍니다.